벽걸이에어컨 추천 베스트 5. 5위 위니아 클라쎄 인버터 에어컨. 작은 방에 놓기 좋은 강력한 파워의 가성비 제품으로 필터 청소도 쉽고 사각지대 없이 고루고루 시원하게 만들어줌. 가격 약 45만원. 4위 캐리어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. 큰 평수에 이용할 수 있지만 가격은 저렴한 가성비 제품으로 사무실이나 영업장에 두기도 좋고 서브 에어컨으로 쓰는 것도 추천. 가격 약 31만원. 3위는 위니아 인버터 벽걸이 에어컨. 최상급 성능에 가격은 착한 프리미엄 가성비 제품으로 소비 전력이나 에너지 효율적인 측면에서도 전기세가 최저 수준. 가격 약 68만원. 2위 LG 오브제컬렉션 벽걸이 에어컨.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최고로 좋은 성능과 기능을 가진 프리미엄 제품. 오래 운행할수록 전기 절약이 가능한 듀얼 인버터 기술에 간접 냉방, AI 냉방으로 편리함. 가격 약 120만원. 1위 삼성 BESPOKE 무풍 에어컨. 무풍 운행이 가능해서 찬바람 맞을 일이 없고 스마트워치나 휴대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조작이 가능해 편리함. 가격, 성능, 디자인까지 모두 완벽에 가까운 제품. 가격 약 84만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